창세기 1장 1절부터 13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나는 창조주를 믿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나는 창조주를 믿습니다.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의 말씀을 또 묵상할 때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만드시고 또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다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그 중에 세 번째 산문이 있습니다. 산문이 뭐냐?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대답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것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믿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 강조되고 있는 내용이 무엇 같습니까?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에 대하여 믿는 것이 앞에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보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거에 더 관심이 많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삶에서 중요한 건 삶이 먼저지 교리는 중요치 않다, 신학이나 교리는 나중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무척 많아요. 그래서 교리는 필요 없고 신학도 필요 없고 진리도 필요 없다, 삶이 중요한 거다, 삶이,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왜 우리가 이런 얘기를 듣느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삶이 개떡 같으니까 사람들이 야, 그거 예수 믿는다고 그렇게 사는데 교리가 무슨 의미가 있냐 이러면서 막 뭐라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재밌죠? 신앙에서 중요한 게 뭘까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믿는 것, 그것을 먼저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행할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게 그 다음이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교리고 진리고 신학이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신앙생활을 엉망으로 하다 보니까 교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신학이 중요한 게 아니야, 삶의 내용이 중요한 거야 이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을 오해해가지고 아, 교리는 필요 없어, 신학도 필요 없어, 이렇게까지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는 사단이 하는 아주 악랄한 속임수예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 성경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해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내가 먼저 믿어야 돼요. 믿는 다음에 그 하나님이 뭘 요구하시는지를 배우는 것, 그것을 성경이 우리한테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1장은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창세기 1장이 우리에게 신앙 고백을 들려주고 있어요. 창세기 1장의 내용이 뭡니까? 나는 전능하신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게 창세기 1장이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1절에 써있는 내용이 뭐예요? 신학적 선언이란 말이에요. 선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에 대한 선언이고 우리가 드려야 될 신앙 고백이에요. 근데 창세기 1장이 이렇게 시작한다는 게 여러분 의아하지 않습니까? 나는 하나님 모르고 처음 성경 읽는데 대뜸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 하나님이 창조주야. 하나님이 창조주이신 걸 믿어야 돼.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하나님이 세상에 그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뭘 어떻게 했는지 뭐 내용을 구구절절하게 막 설명한 다음에 이분이 하나님이니까 믿어. 이래야 정상 아닙니까? 근데 성경은 그렇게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성경은 처음부터 아예 선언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만드신 분이야. 이거를 믿어야 된다. 이걸 믿지 못하는 사람은 그 다음 신앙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걸 믿지 못하는 사람은 나머지 신앙생활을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첫 출발은 하나님이 나한테 어떻게 살라고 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군지를 믿으라고 성경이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건 교리고 신학인 거예요. 그 증거가 1절에 나오잖아요. 1절에. 성경 막 읽지 않아도 그냥 성경은 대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 모든 내용이 다 비슷해요. 먼저 우리가 진리 위에 세워져야지, 신학 위에 세워져야지, 바른 교리 위에서 세워져야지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 말을 오해하면 안 돼요. 성경은 우리에게 삶의 내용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다 가르쳐줘요. 그럼에도 성경이 여기서 시작하는 이유가 뭐냐? 그 모든 삶의 내용이 바른 신학 위에, 바른 신앙 위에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근거를 잃어버린 신앙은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안 믿어도 교리 안 믿어도 자기들 마음대로 착하게 잘 살잖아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안 믿어도 그러면 하나님 오케이 합니까? 아니잖아요. 성경이 그래서 시작부터 교리, 신학, 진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이 신앙 고백, 즉 우리가 믿는 신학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십계명을 어떻게 시작합니까? 십계명은 10가지의 계명이 나와요. 근데 십계명 맨 앞줄에 뭐가 써 있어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니라. 십계명은 처음부터 어떻게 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군지를 먼저 선언을 한 다음에 이 하나님이 뭘 요구하시는지를 그 다음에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 하는지 아시죠? 신명기 6장 4절 5절에 나오는 쉐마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6장 5절에 뭐가 나오죠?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근데 그 앞에 뭐가 나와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하나님이 누군지를 먼저 믿어야 돼요. 그 다음에 그분을 사랑해야 된다고 성경이 우리한테 말하는 거예요. 물론 신명기 6장 앞뒤에 뭐 계명도 있고 율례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진리가 먼저라는 거예요. 이 진리 위에 우리의 신앙이 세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진리가 없는 신앙은 잘못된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리가 진리가 중요한 거예요. 왜? 교리가 진리가 신학이 잘못됐으면 그 위에 세워진 건 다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내가 실제로 그렇게 못 살더라도 우리의 교리는, 우리의 신학은, 우리의 진리는 중요한 거예요. 그건 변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근데 여러분, 회개해야 될 이유가 뭐라고요? 천국이 가까웠기 때문이에요. 근데 천국이라는 단어가 계명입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천국은 그냥 선언이, 하나님 나라가 왔다는 선언이에요. 선언. 그 선언 위에서 우리는 회개하는 거예요. 그 선언을 바탕으로 우리는 회개한다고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내용도 똑같잖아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는데 사마리아 여인은 어디 가서 예배 드릴까요? 예루살렘에서 드릴까요? 저기 그리심산에 가서 예배 드릴까요? 막 이러면서 얘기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네가 잘못 알고 있다. 바른 것을 알고 예배해야 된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이 영이신 걸 알아야지 바르게 예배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영이신이라는 진리 위에 성령 위에 세워진 예배를 못 드리니까 저기 가서 예배할까? 저기 가서 예배할까? 여자가 그러고 있었다고 예수님이 우리한테 들려주는 것 아닙니까? 그 외에도 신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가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니라. 그냥 대놓고 처음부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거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돼. 이렇게 선언을 하고 그 다음에 얘기를 풀어가잖아요. 요한복음 1장도 똑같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러분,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창세기 1장이 우리한테 들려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는 언제나 진리의 토대 위에서 삶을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진리가 없이, 말씀이 없이, 신학이 없이 살아내는 삶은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장이 선언하는 거예요. 창세기 1장은 그래서 과학적인 책도 아니고 우리가 말하는 세상 사람이 말하는 역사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창세기 1장을 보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지었는지 막 과학적으로 연구하거나 아니면 역사적으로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연구하라고 창세기가 기록된 게 아니라 창세기는 처음부터 그냥 선언하는 거예요. 창세기 1장의 1절을 넘어서야지 그 다음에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1장 1절을 못 넘어서는 사람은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있어도 그거는 가짜예요. 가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을 옛날에 종교개혁자들이 가르치는 내용이 사도신경과 십계명을 가지고 소요리 문답을 만든 거예요. 소요리 문답이나 대요리 문답이 다 십계명과 주기도문을 근거로 해요. 사도신경의 첫 글자가 뭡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습니다 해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안 믿으면 그 신앙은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모든 사람은 신앙을 가지면서 자연스럽게 신학자가 된다라고 이 횃불 트리니티 김진혁 교수라는 분이 얘기했는데, 이 말이 무슨 얘기냐? 신앙을 가지면이에요. 신앙을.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그 다음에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안셀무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무슨 얘기냐? 옛날에 얘기했죠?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믿는 거예요.
믿기 위해서 이해하면 절대로 우리는 믿을 수가 없어요. 믿고 싶은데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믿습니까? 이해하고 싶습니까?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창세기 1장의 내용이고 히브리서 11장 3절의 내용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이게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믿어야지, 창조주를 믿어야지 그 다음에 신앙이 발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창세기 1장이 시작하고 있다는 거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아가서 창세기 1장 1절 뿐만 아니라 창세기가 우리한테 들려주는 게 뭐예요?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 보십시오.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르시되 이르시되, 좀 이따 설명할 거지만 하나님이 말씀으로 모든 걸 창조하셨다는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왜? 여러분, 태초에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이 있고 막 이런 표현들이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 하나님 뭐 했어요? 창조하시니라. 히브리어 창조는 바라라고 하는데 이 말은 인간에게는 쓰지 않아요. 여러분이 성경 공부한 사람은 다 알지만 하나님만이 주어가 되는 단어가 이 창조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는 그 누구도 창조를 못해요. 왜냐하면 이 바라가 쓰이는 이유는 바라는 재료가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 데서 창조했을 때 쓰는 단어예요. 사람은 창조할 수 있어요. 어디서? 가지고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재료를 가지고 음식을 만들고 재료를 가지고 물건을 만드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재료가 없는 상태에서 만드셨어요. 그래서 바라, 창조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든 모든 물건들, 모든 만물들은 이 창조라는 단어가 무슨 의미를 갖냐? 목적어는 언제나 어떤 목적을 가지고 창조됐다는 의미예요. 그냥 심심해서 아이 장난감 하나 만들까? 아이고 내가 이거 하나 만들어보자 이러면서 만든 게 아니라 목적이 있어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창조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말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무한한 권능으로 이걸 만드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우리가 고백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무에서 유를 그것도 말씀으로 창조하시잖아요. 그냥 창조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온 열정을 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야 빛이 있어라, 야 사람이 있어라 이랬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뚝딱뚝딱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 창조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온갖 지성과 하나님 당신의 지혜와 무궁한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 만드셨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예요, 우리. 그냥 미경아 거기 있어라 그리고 툭 던져놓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온갖 생각을 가지고 만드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의 창세기 1장을 다 안 읽었지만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가라사대가 10번, 되라 있으라가 8번, 그 다음에 나누라 만들라 하게 하시고가 7번, 그대로 됐더라 7번, 좋았더라 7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더라 7번. 대부분 10번이나 7번의 단어가 끝에 쓰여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고대 근동에서 10번이나 7번은 언제나 완전수예요. 완전수. 그러니까 창세기의 저자가 하나님이 만드신 말씀으로 한 모든 것이 완벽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7번, 10번, 7번, 7번, 7번의 숫자를 써가면서 이걸 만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해요? 신앙생활은 말씀이라는 거, 말씀. 온 세상을 어떻게 했다는 거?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이 어둡던 세상이 질서가 잡히고 모든 만물이 세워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세상에 뭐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이 있었다는 거예요. 온 세상을 지으실 때 하나님이 손으로 지은 게 아니라 말씀으로 지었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시니까 이 아름다운 지구도 우리 앞에 지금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이 강조하는 거예요. 말씀 신앙. 하나님을 믿는다, 창조주를 믿는다. 이 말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왜? 그분은 말씀을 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을 하시는 분이세요. 뿐만 아니라 말씀대로 이루어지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신 건 이루어져요. 우리에게 약속하신 건 이루어져요. 오늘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을 하는 사람들은 말씀으로 지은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세상에 어떻게 이 세상을 말씀으로 만들 수가 있어? 그러면서 감격해야 돼요. 감격해야 된대요. 여러분, 꽃잎 하나 보고 나뭇잎 하나 보고 내 얼굴 보면서 코 보면서 못생겼다 하지 마시고 감격해야 된다니까요. 어떻게 나같이 이렇게 조밀조밀하게 오밀조밀하게 못생기게 <laughs> 만드셨을까? 그래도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놀라운 지구, 우주에서 지구를 보면 너무너무 아름답대요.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대요. 예? 물이 드러나고 묻이 드러나고 물이 내려앉고 산이 있고. 그랜드 캐년을 가보십시오. 사람들이 기절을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렇게 엄청난 절벽과 깎아내린 모든 어떤 계곡들이 생길 수가 있을까? 인간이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자연이 스스로 했다고 그러는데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과학자들도. 그래서 하나님 만든 거예요. 나이아가라, 어른들 가야 돼. 나이아가라 가면 나이가 다 떠나가 버리잖아요. 나이아가라 폭포 가보세요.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폭포가 어디 있어요? 거기 사람들이 여기 배 타고 저 안에 들어가서 구경하고 싶어서 막 몰려다닌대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소명이, 온 세상은 하나님의 예술품, 하나님의 창조물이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감격해야 돼요. 여러분 진짜 감격하세요? 여러분, 여기 그림이 뭔지 아세요? 이 두 부부는 캐나다 몬타리오라고 하는 곳에서 12년 동안 식당을 했어요. 12년밖에 안 했는데 그게 50년 전 1970년도에 12년 동안 식당을 했대요. 근데 식당을 할 때마다 이 가게에 무명의 화가 부부가 와서 아침마다 샌드위치를 먹고 갔는데 돈이 없으면 그림을 주고 갔대요. 돈 대신 그림으로 음식값을 낸 거예요. 근데 50년이 지났는데 우연히 그 화가가 유명해지면서 이 사람이 옛날 50년 전에 준 게 검은 트럭이라고 하는 그냥 검은 트럭 하나 그려놓은 거예요. 근데 이게 경매에 붙었는데 음식값이 그 당시 2,900원이었는데 이게 지금 얼마에 팔린 줄 아세요? 3억 4천만 원에 팔렸대요. 3,000원짜리가 3억 4천에 팔렸다니까요. 이 별것 아닌 검정색 트럭 하나 그렸는데 그렇게 된 거예요. 사람들이 이 그림을 보고 그냥 이거 살려고 난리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만든 이 세상 돈으로 삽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렇게 만드냐고요. 그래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보십시오. 성경이 강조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그러면 세상은 뭐를 해요? 세상은 귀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지신 세상은 다 귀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빛이 있으라 했더니 귀를 듣고 빛이 거기 생겨요. 땅이 드러나라 했더니 땅이 드러나요. 바다가 생기라 바다가 있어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그 자리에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말씀 신앙은 순종신앙이에요. 순종신앙. 여러분, 듣는다는 건 늘 얘기하지만 귀로 듣는다는 걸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듣는다는 건 내가 들은 걸 행한다는 뜻이에요. 성경에서 항상 들어라 들어라라는 말은 행하라는 얘기지 귀 기울여 깃밥 좀 파라 이 얘기가 아니에요. 깃밥 파라 이거 그러면서 귀를 파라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창세기가 우리한테 들려주는 거예요. 모든 만물은 오늘도 순종해서 저기 해가 있고 저기 달이 있고 저기 별이 있고 나무가 있고 다 있잖아요. 인간만 교만해서 하나님이 말씀하는데 순종하지 않고 지 멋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는 처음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순종해야 돼요. 왜 하나님이 귀를 두 개 만들고 입을 하나 만든 줄 아시겠어요? 말하는 것보다 듣는 걸 먼저 하라는 거예요. 보는 것보다 듣는 걸 먼저 하라는 거예요. 눈에는 눈꺼풀이 있어서 함부로 보지 말라고 가끔씩 차단하는데 귀는 귀꺼풀이 없어요. 잘 들으라는 거예요. 자주 들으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풀러 신학교의 하워드 핸드릭스라는 교수가 그랬어요. 성경적으로 말할 때 듣고도 행하지 않는 건 안 들은 것이다. 듣고도 행하지 않았다는 건 듣지 않았다는 뜻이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들으라는 말은 순종하라는 거예요. 만물이 순종하는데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다? 우리 신앙이 병들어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따라합시다. 나는 창조의 아버지를 믿습니다. 우리는 창조의 아버지를 믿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구를 보십시오. 지구가 처음에 뭐가 있었다는 거예요? 생일이 있었대. 생일. 지구가 있었어요? 없었잖아요. 근데 생일이 생겼어요. 왜? 하나님이 있으라 해서 생일이 생긴 거예요. 우리는 다 그래서 생일이 있어요. 야, 내 생일이야. 여러분, 생일이 강조하는 게 뭐예요? 나는 시작이 있었다는 얘기고 결국은 나는 끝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생일이 있어요? 하나님은 생일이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그러므로 끝도 없다는 얘기예요. 창세기가 세상의 모든 것을 시작하게 했다는 얘기는 시작하게 하신 분은 시작이 없다는 얘기예요. 끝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분은 영원하시다는 얘기예요. 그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신 거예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낳으신 아버지가 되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걸 내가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빛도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 성경이 말하잖아요. 우리에게는 어제가 있고 오늘이 있고 내일이 있어요. 근데 성경은 하나님은 어제가 내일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게 오늘이에요. 모든 게 오늘. 우리는 답답하잖아요. 어제는 실패했고 내일은 두렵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어제, 오늘, 내일을 동시에 오늘로 경험하시기 때문에 두려움도 걱정도 염려도 없으세요. 그 아버지가 우리를 끌고 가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대요. 첫째 날은 빛을 만들고 그래서 낮과 밤을 나누시고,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들어서 하늘과 바다를 나누시고, 셋째 날은 땅을 드러나게 하셔서 풀, 채소, 과목을 자라게 하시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뭐를 하세요? 이 셋째 날에 맞춰서 하나님이 정확하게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에 그 자리에 지배자, 주관자, 청지기를 만드세요. 빛을 다스리는 광명을 만드셔서 광명체가 빛을 주관하게 하세요. 계절을 주관하게 하세요. 궁창에는 하늘은 새가, 그리고 바다는 물고기가 거주하게 하셔서 그들이 주인공 노릇을 하게 하셔요. 땅에는 어떻게 돼요? 생물과 동물과 사람을 만드셔서 그들이 그 자리를 주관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를 잘 보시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 3일은 준비하시고 그 다음 3일은 그곳에 관리자를 세워 놓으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창조할 때 혼돈과 공허였지만 마지막 창조할 때는 질서가 잡히고 모든 것이 번성하고 쉼이 있고 만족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창세기 1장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처음 보실 때 온 세상은 텅 비어 있었어요. 근데 거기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사무실을 하나씩 차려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자리에 누가 들어가요? 사무실에 관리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광명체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새와 물고기가 들어가고, 그리고 사람이 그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맡기신 자리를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는 창조하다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만든 게 아니에요. 광명체는 계절을 주관하기 위해서, 물고기와 새는 하늘과 바다를 주관하는, 그리고 사람은 동물은 생물은 땅에서 땅을 주관하고 번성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창세기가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우연은 있다? 없다. 성경에 우연은 없습니다. 뭐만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만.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이유가 뭐예요? 우연히 만들었다고요? 아니요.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영국의 무신론자 중에 무신론자라고 하는 앤서니 플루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27살 때 박사학위를 받으면서 신학과 위증성이라 그래서 놀라운 책을 써서 신학은 가짜다, 하나님은 없다, 이 세상은 우연히 있다, 우연히 있다 이러면서 책을 써서 무신론자들의 교과서인 책을 썼어요. 근데 이 사람이 2004년 12월에 갑자기 회심을 했어요. 전 세계가 뉴욕타임즈를 비롯한 모든 신문들이 대서특필했어요. 평생을 무신론자로 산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책을 썼는데 책 제목이 There is a God, 거기 하나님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책을 쓴 거예요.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무려 50년 이상을 무신론자로 산 사람이 81세 죽어갈 그 나이에 갑자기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기자들이 찾아가서 왜 당신은 하나님을 믿게 됐습니까? 그랬더니 내가 아무리 과학을 연구해봐도 이 땅은 우연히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세상은 우연이라는 건 없습니다. 누군가 창조자가 있고 누군가 지적 설계자가 이 세상을 다 만드신 것 같습니까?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믿기로 했습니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하고 과학을 연구해보면 세상을 우연히 만들었다는 말은 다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하나님이 사랑으로 우리를 만드신 거예요. 요한복음 17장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저 사람들이 다 내가 창세전에 아버지와 누렸던 영광과 교제와 사랑을 저들도 누리게 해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유가 그거예요. 하나님이 심심해서 부족해서 사람이 필요해 보여서 만드셨다고 그러나요? 아니요. 하나님이 당신의 사랑, 당신의 아름다움, 당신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내기 위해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와 그 교제 안으로 불러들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감사하며 살게 만드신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럼 thank you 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나는 창조주의 섭리를 믿습니다. 네, 창조주의 우리는 섭리를 믿는 거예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내 아버지뿐만 아니라 창조하신 분의 섭리를 우리는 믿어야 돼요. 여러분, 섭리가 뭔지 아시죠? 온 세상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었다, 이 얘기는 우리식으로 막 혼돈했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사실은 히브리어를 읽어보면 히브리어 얘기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혼돈한 상태에 뭐가 나왔어요? 성령 하나님이 운행하시니까 이 아름다운 우주가 질서를 잡고 자기 자리를 잡고 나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오늘도 마찬가지. 우리 인생의 혼돈과 공허를 누가 질서를 잡습니까? 로마서 8장에 그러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이 탄식하심으로 인해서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 안에 질서를 잡아가신다고.
창조주 하나님은 오늘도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이 질서를 잡으니까 온 우주가 질서를 따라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질서를 잡아가고 있는 걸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달팽이를 보십시오. 달팽이가 그냥 이렇게 생긴 것 같죠. 과학자들이 얘기하는데요, 이게 엄청난 놀라운 질서래요. 숫자의 배열이 1, 3, 5, 7 이런 식으로 배수에 의해서 크기가 정해져 돌아간대요. 해바라기를 보다 해바라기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좌로 우로 돌아가면서 질서를 가지고 돌아가고 있대요. 뿐만 아니에요. 사람도 과학자들이 연구할 때 모든 인체가 엄청난 과학적인 어떤 숫자에 의해서 배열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질서 있게 각기 역할을 따라 각기 모양을 따라 자기에게 허락한 어떤 은사대로 기능대로 만드셨다고 얘기하는 걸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질서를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뭘 만드셨어요? 태양을 만드셨대요. 태양 여기 써있죠? 태양은 지구와 거리가 1억 4,960만 킬로미터래요. 조금만 가까우면 우리는 타서 죽고 조금만 멀어지면 얼어서 죽어요. 정확하게 그 자리에 있도록 만드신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해, 달, 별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이 만드셨다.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해, 달, 별을 만들면서 창세기에 뭐라고 돼 있는 줄 아세요? 이 광명체들로 날을 주관하게 하고 계절을 주관하게 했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계절을 주관하게 하고, 이 단어들 계절이라고 하는 단어, 모에드라고 하는 단어는 만남의 시간, 미팅 타임이라고 레위기에 보면 절기 때마다 하나님이 절기를 얘기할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창세기는 1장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절을 만들었다 이 얘기는 하나님과 만나는 절기를 만드셨다는 얘기를 우리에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나오는 날, 해 이런 단어들, 욤, 샤나 이런 단어들은 다 유대인의 절기를 말하는 거예요. 절기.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계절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계절을 따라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주신 계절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빛만 만들었어요? 어둠도 만드셨다니까요. 어둠이 나빠요? 아니요. 어둠은 있어야 빛이 있는 거예요. 어둠과 빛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둠 싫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병든 신앙인 거예요. 어둠도 하나님이 주셨어요. 빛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도 하나님이 다 주신 거예요. 우리는 계절을 살아가면서 시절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이 사계절 기간 동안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돼야 돼요. 여러분의 영혼에도 사계절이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맨날 내가 봄만 누리고 싶다고요? 그 사람은 잘못된 신앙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예수를 잘 믿어도 내 인생에 봄이 다가오고 여름이 다가오고 겨울이 다가오고 가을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거부하지 마시고 그게 잘못됐다고 말하면 안 된다니까요. 평생 나는 행복하고 평생 성공합니까? 아니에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은 항상 있는 거예요. 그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하나님이 허락한 선물로 믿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그게 창조주를 믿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얘기만 읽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노리치의 율리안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썼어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타락으로 훼손된 것을 고치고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어디까지 가셨는지를 생각해보라. 그리고 이 일을 통해 주님의 뜻하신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은가? 잘 알아두라. 그분의 뜻은 사랑이었음을. 누가 그것을 계시하는가? 사랑이다. 그가 무엇을 계시하는가? 사랑이다. 왜 그것을 계시하는가? 사랑이다. 여기 사랑에 머물라. 그러면 그대는 더 많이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사랑 없이 달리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을 것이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믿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실 뿐만 아니라 나를 사랑하셔서 모든 계절마다 내 삶을 보호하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